천궁신당이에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천궁신당입니다. 류보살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참 2025년도 5월달에 닭띠 운세를 봐야 되는데, 우리 닭띠분들 2, 3월달은 답답했고 답답했고 4월달에도 답답했고 그래도 이제 5월달을 봐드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답답하지 말고 이제 알고 가셔서 시원하게 풀고 가시라고 준비했습니다. 21살의 을유생, 또 33살 나는 계유생, 45살의 신유생이고 57살의 기유생이다. 69살의 정유생이고 81 안 봐드려야 되는데 봐드릴게요. 을유생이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준비했으니 봅시다. 21살 을유생 분들은 뭐에 집착을 하지 말아야 돼. 사람에 특히 뭐 남자면 여자, 여자면 남자에 집착을 하지 말고 가라 이러신다. 그래야지만 신수가 편해지고 인물이 환해진다 그러네. 사람 때문에 얽혀서 돈도 얽히게 되고 직장도 얽히게 되고 답답하게 되니 사람을 너무 거기에 몰입하지 마라. 그냥 가면 가는구나, 오시면 오시는구나 이렇게 5월달을 잘 넘어가야지. 안 그러면은 6월도 없고 7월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번 달에 을유생들 인간관계, 애정관계, 사랑관계, 또 지인관계는 놓고 가자. 될 일은 술술 풀릴 것이고 안 되는 일은 꺾어진다. 통 크게 생각하셔야지. 갔던 사람도 돌아오고 이별했던 사람도 돌아오니까 그렇게 마음을 편하게 먹으셔라. 근데 직장으로 둘러볼 때는 그냥 무해무덕해요. 또 사업하시는 친구들도 그냥 무해무덕하고. 근데 금전으로 볼 때는 우리가 속을 썩고 답답하다 보면은 뭐가 돼. 돈도 안 벌러 직장도 안 갈 것이고 일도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올해는 그래도 금전수는 좀 뜬단 말이야. 21살들이. 그러니까 금전을 좀 생각해서, 그러니까 사랑보다는 일을 선택해라 이렇게 일러드리고 싶고. 넘어가요. 33살 계유생들. 이분들은 변화수가 엄청 크게 들어오네. 금전의 변화요, 직장의 변화요, 사업의 변화요, 무슨 변화요 묻는다면 직장의 이동수가 있고, 이동을 안 한다면 승진수가 있고, 또는 뭐 스카웃이 들어온다든가 5월달에 이동을 하려고 정리정돈을 하는 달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까 금전하고도 5월달에는 그러니까 금전이 들어오기보다는 예를 들어 이동을 한다고 칠게 직장을. 그러면 월급이 안 들어오잖아. 그럼 금전수는 좀 정적이라고 보셔야 돼. 이달은 돈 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일을 하던가 아니면 내가 뜬먹고 맘먹으려고 나 저거 이동하려고 했지? 이런 걸 이동을 계획을 세워서 이동을 움직이셔라. 그래야지 다 다음 달, 다음 달 뭐 이렇게 잘 뜨는 달이 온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애정으로는 뜻하지 않게 이분들 조금 발빠르게 소개팅도 나가.
애인 없는 사람, 모태솔로들 있잖아. 솔로들. 그런 사람들은 갑자기 누가 소개해줘갖고 조금 오래 만나는 인연이 생기고, 아니면 남자친구가 배신했어요. 여자친구가 <laughs> 배신했어요. 슬퍼하지 마라. 방구석에서 얼른 나오셔. 커튼 싹 걷고. 왜냐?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다는 게 맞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맞으니까 커튼 딱 내려제끼고 소개받던 나오든 애정으로는 도화꽃이 핀다. 꽃피는 춘삼월이 지나요. 양력으로 5월은 음력으로는 4월달이니 춘삼월 뭐야? 꽃이 핀다. 청춘. 남녀가 만난다. 그러니까 그거 걱정 안 하고 넘어가시게요. 아이, 그리고 45살 신유생들 봅시다. 이분들은 1, 2월 달부터 굉장히 돈이 답답했을 거야. 답답해. 굉장히 답답해. 근데 5월 달에도 답답한데 자기가 알아. 어떻게 움직이면은 좀 답답한 걸 풀 수 있는 건데, 이분들은 직장, 사업, 매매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들이 운수 볼 때 그거 신경 하나도 쓰지 마요. 올해는 내가 어떻게 움직여서 이 5월 달에 2025년도 5월 달에 내가 동쪽으로 갈까 서쪽으로 갈까 남쪽으로 갈까 북쪽으로 갈까, 여기서 승패가 딱 갈려. 그게 중요해. 지금 돈이 왜 안 들어와 이러지 말고 동서남북을 잘 들어가야지만 돈문이 활짝 열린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 근데 이제 45살 신유생이라 해도 각성바지마다 사람마다 다 틀린 것을, 야 동쪽이 딱 좋아 계유생 저기 신유생들 이러면 신유생 다 동쪽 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는 개별적인 좀 상담이 필요할 것 같은 게 특히 45살 신유생들이다 이거예요. 넘어가요. 57살 기유생, 57살 죄송. 57살 기유생 성준이 들었구나. 고생 끝에 낙이 오는데 어떻게 낙이 오는지를 알아야지. 57살 기유생들이 올해는 성주란 운이 들어왔어. 성주는 뭐냐면 대운이라기도 하고 성주 대운이라고 하도 선생님들마다 말씀이 다 틀리지만, 우리 내가 이 유보살이 볼 때는 성주는 사업적으로 우선은 일반적으로 잘 풀고 가야 된다고 보네요. 그러면 사업이 잘 풀어져야지 금전이 오고, 금전이 오기 전에 인간관계가 풀어져야 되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애정을 남녀간의 애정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관계 애정이라고 볼 때 사업이 풀어져야지. 내가 사장이야. 직원이 잘 들어와야 되잖아. 그것도 애정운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좀 성준을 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을 거다 이거야. 뭐 동네 장사를 커피숍을 하든 떡볶이집을 하든 아니면 큰 사업을 하든 작은 사업이든 큰 사업이든 간에 어떤 사업을 하든 간에 내가 문을 좀 열고 가야 된다. 성준이 들어왔다고 해서 확 열리는 게 아니잖아. 이거 내가 받는 것도 노력이다. 그래서 이분들은 특히 내가 성주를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재수를 맞아서 재수맞이를 해서 사업문을 열어서 인간문전 열고 금전문전을 열어야겠다. 요게 관건이고 5월 달에는 요거를 5월 양력 5월을 넘어가지 마셔.
6월달에 해야지, 7월달에 해야지. 절대 그러지 마시고 5월달에 그래 성주 열고 사업 열고 인간 열고 금전 열고 그건 운도 따라오니 그거를 명심하셔라 이렇게 일러드리고 싶고요. 69살 정유생분들, 이분들은 돈이고 나발이고 매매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왜 나발이라고 표현했느냐? 교양되게 귀에 쏙 박히게 들으셔야 돼. 건강! 아홉수잖아. 어? 우리가 아예 아홉수 그런 거 어디 있어? 있더라 이거야. 삼재 어디 있어? 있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건강으로 둘러볼 적에, 그럼 건강을 어떻게 해요? 내가 건강하고 싶다고 건강해져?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선생님을 찾아서 액맥이라도 하고, 어? 내 운수 저기 뭐야 명딸이라도 좀 걸고, 아픈 거 좀 관세 좀 걷어달라고 돈을 써줘야 돼. 그럼 돈을 쓰다 뭐 우리가 기분 좋으면 백화점 가서 돈도 쓰고 뭐 물건도 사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 신병 모시고 있는 선생님들한테 와서 자기 애고 넥살 아홉수, 응? 요게 꺾어지는 타이밍, 항상 사람이 정상에서 정상 찍기 전에 굉장히 숨이 차고 다리가 아프다 그래. 근데 돈은 안 벌어도 그냥 속상하지만 건강 잃으면 나라를 잃은 것보다 더 무섭다 그러니까 건강으로 둘러볼 적에 조화 관세가 많으니 건강검진도 받아야겠지만은, 건강검진 했는데 아이고 이상 없어요. 약 조금 먹으면 돼. 이 나이면은 어디가 아파도 안 아픈 게 이상한 거야. 나이가 <laughs> 69살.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약 먹어서 고치는 거 말고, 약 먹어도 여기도 아프고 약 먹어도 여기도 아프고 약 먹어도 막 체한 것 같고 이럴 때는 우리 같은 선생님을 꼭 찾아오셔서 상담 필수적으로 받으셔야 돼. 그리고 아까 안 봐주려고 그랬는데 81살 을유생분들, 아이고 우리 어르신들 지금까지 사는 것도 대단하시다. 여기까지 온 세월도 아이 이제는 뭐 원한도 없다. 그러니까 원하는 게 없다 이거야. 나이가 많이 살으셨으니까. 그러나 사람이 어찌 그럽니까? 80살이면 90 살고 싶고 90살이면 100세 살고 싶고, 또 내가 살고 싶든 안 살고 싶든 자손들도 아이 우리 어머니 80수 넘으셨네, 90수 넘겼으면 좋겠네, 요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81살 을유생분들은 뭐 건강이야 당연히 두루두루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자손들한테 돈 나갈 일이 있겠다 그래. 그러니까 내 신수를 보기보다는 자식들이 요즘에 미련한 건지 멍청한 건지 좀 묻고 돌다리도 두드리고 가고 점이라도 그냥 속된 말로 복채 뭐 무슨 뭐 1억씩 하는 것도 아닌데 복채 좀 내고 좀 점 좀 보고 좀 상담 좀 하고 좀 운 좀 뚫고 가야 되는데, 내 자식이 그런 거 믿지도 않고 저런 거 믿지도 않고 교회도 안 가고 절도 안 가고 이렇게 우리 같은 선생님한테도 안 온다. 그럼 어르신들이 판단하셔서 인생 살아보셨잖아. 내 새끼 사줘놓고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상담할 일이 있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환이 들어오는 거지 자손한테. 근데 우환이 들어와서 그게 해결되면은 또 경사로 바뀔 수 있으니까 어르신들이 빨리빨리 애들 내 자손들 이 정도 되면 자손들이 벌써 자손들의 새끼 낳고 살고 있을 나이가 됐을 거 아닙니까 보통적으로. 근데 아이고 저거 어떡하니 잘 되겠지 이렇게 말로 하지 마시고 직접 신명전에 이렇게 신수받고, 아니 풀 거 있으면 푸는 거고 풀어서 되면 좋은 거야. 풀어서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죠. 풀어서 될 수 있는 사주팔자는 참 그래도 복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르신들이 81세 자손 좀 살펴보셔봐. 요즘 어떻니? 사업 어떻니? 돈 어떻니? 금전 어떻니? 아유 죄송해요. 전화가 예약 전화가 막 난리 났네. <laughs> 죄송해요. 누구요? 이따 받아도 되겠네. 죄송합니다. 방송 중에. 어쨌기나 저쨌기나 간에 81살 우리 을유생분들 그렇게 해서 자손들을 좀 찍어 가셔라. 그 상담을 직접 나오셔라. 그 자손 때문에 돈 쓸 일이 있는데 아파서 병원 가서 돈 쓰지 마시고 우리 같은 선생님들이 상담하셔갖고 운수맞이 뭐 저기 액살 있으면 액살 있는 대로 조심할 거 있으면 듣고 상담 듣고 그렇게 해서 가시면 좀 편한.